미국이 베네수엘라를 공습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마두로 대통령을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도대체 왜 지금이었을까요? 현지 일월 삼 일 새벽 카라카스 등 여러 지역에서 폭발과 공습 정황이 보고됐고 베네수엘라 정부는 미국의 군사 공격이라고 반발했습니다. 트럼프는 작전 성공과 함께 마두로와 배우자 체포 이송을 주장했습니다. 미국 측은 이번 조치가 나르코-테러 대응, 즉 마약 밀매 네트워크를 겨냥한 법 집행 성격이라는 프레임을 강조합니다. 로이터는 작전이 Operation Absolute Resolve 불렸고 정보기관과 특수부대, 대규모 항공자산이 결합됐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국제사회에서는 곧바로 논쟁이 커졌습니다. 유엔은 주권과 국제법 원칙 차원에서 우려를 표했고 안보리 논의도 예고됐습니다. 앞으로 관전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베네수엘라 내부 권력 공백이 어떻게 메워지는지. 둘째, 미국의 법적 근거와 의회, 국제사회의 대응. 셋째, 원유 시장과 중남미 안보 지형의 파장입니다. 이 사안은 공식 명분과 해석을 분리해서 보는 게 핵심입니다. 다음 업데이트는 국제사회 대응과 시장 반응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